발전성이 없잖아.
아, 제 어떤 발전성이 없었나요?
아, 지금은 괜찮아요.
지금 괜찮아요?
아, 지금 괜찮아요.
아까는 발전성이 없었는데 지금 좀 생겼어요?
아까는 없었죠. 지금 아주 좋습니다. 아가씨 잘못하면 지는데 이겨도 돼요?
이겨도 됩니까, 사부님?
제가 이겨도 되죠?
예, 뭐.
못 가잖아요.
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잠깐, 한 번 더 해요, 한 번 더 해요. 아, 한 번만 더 해요. 한 번만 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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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. 이건 내가, 내가 지게 생겼다. 발전성이 영 없는데. <laughs> 내가 발전성이 영 없어져 버렸어. <laughs> 없어져 버렸어. 이 승부는 안 돼. 저도 아가씨 있어요.
<laughs> 아, 무승부입니다.
<laughs> 잘했습니다. 최고, 최고.
아!
<laughs> 아주 잘했습니다.
바, 이번 게임은 좀 발전성이 있었나요, 사장님?
아, 그러죠.
네, 다행이네요.
그 사람도 마찬가지로 발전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.
사람이 발전성이 있어야 된대요, 여러분.
<laughs> 예, 예, 그러죠. 발전성.
그죠?